TolanD 선수 오랜만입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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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랜만에 우리 챌린저스 가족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티원 이 군 미드 라이너 TolanD 서상원이라고 합니다.
네, 자, 오늘 경기 어, 참 진짜 숨막히는 운영을 상대로 하여금 숨막힐 법한 운영을 보여주셨는데 오늘 티원의 합 어, 십 점 만점에 몇 점 정도로 어, 연습 경기력이 나왔다고 보시는지요?
어, 그냥 연습 경기처럼 나왔던 것 같아요.
어, 무난하게 하던 대로 했다.
오.
네.
평소 때도 이렇게 스크림 성적이 완벽하게 나오나요? 한 열 판 하면은 막 한 여덟 아홉 판 이길 것 같은 경기력이었는데.
승률은?
예. 오늘 어쨌든 경기가 상당히 잘 풀렸습니다.
막
미드 쪽에 뭐 십사 분 전에 타워도 밀고 그랬고 한 십 분 때부터 승기를 좀 예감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 좀 경기 펼치면서 어땠나요, 분위기가?
그냥 빅토르를 하면 안 죽으면은 이, 이길 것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의 데스에 데스하는 그 어떻게 하면 안 죽을지만 생각하면서 계속 게임했던 것 같아요.
어, 무난하게 가면 후반 가면 이긴다.
어.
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죽지 않는 것 그 이상으로 빅토르를 잘 키워주려는 티원의 팀플레이가 돋보였다고 생각을 해요, 이번 경기. 그런 거는 좀 운영적 단계로 오더가 필요하잖아요. 그런 오더는 또 누가 콜해주나요?
또 그런 오더 같은 부분은 어 그래도 정글이 많이 하는 것 같고 그냥 다 얘기 많이 하면서 어떻게 하면 계속 이득 보면서 게임 이길지 하는 것 같습니다.
음. 어떻게 보면 지난 시즌에 비해서 지금 변화가 없는 팀들도 있고 상당히 대거 선수들이 변한 팀들이 있는데 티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선수도 멤버 변화가 없잖아요. 이렇게 합을 좀 맞춰가는 과정에서 더욱더 단단하고 끈끈해지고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고 있나요? 어떻습니까?
확실히 스프링 때보다 더 합이 잘 맞는 것 같고 그냥 계속 더 잘해줄 것 같아요. 그냥 하면 할수록.
어...
어.
아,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. 더 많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렇다면 이번 시즌 TolanD가 정한 어떤 목표나 꿈 있을까요?
이번 서머는 무조건 우승해야 된다 생각해서 그냥 우- 우승밖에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.
어.
와우.
어, 물론 두 가지를 다 가져가는 것이 목표겠습니다만은 TolanD 선수가 생각하기에는 이 정규 시즌 우승이 어, 최고입니까? 아니면 플레이오프 우승이 최고입니까?
<laughs>
아, 둘 다,
만약 골라야만 한다면 어.
어, 일단 정규 시즌에 성적을 잘 낸 팀들이 좀 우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서 그냥 정규 시즌에 성적 잘 내면 우승할 것 같아요.
어, 그리고 전 좀 이거 궁금해요. TolanD 선수가 리그 내에서 가장 강력한 미드 라이너 후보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해요. 견제하고 있는 선수 혹시 있나요? 이 선수 좀 치더라.
어, 딱히 없는 것 같아요.
와, 나 밑으로 그냥 다 그들.
야!
그렇죠.
오, 그들만의 리그, 그들만의 세상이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 같은데 어, 자신감이 너무 멋집니다. 우리 어, 티원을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.
일단 첫 판 개막전 경기가 좀 팀 분위기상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기고 시작해서 이번 시즌 많이 느낌이 좋아서 응원해주시면 꼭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첫 단추를 잘 끼워준 만큼 앞으로도 승승장구하는 모습, 좋은 경기력 유지할 수 있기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